방탄소년단, 미 빌보드 소셜 50 77주째, 17개월 연속 1위, 최장 기록. 그룹 방탄소년단이 미국 빌보드 소셜 50 차트에서 17개월 연속 1위를 달성했다. 1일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소셜 50에서 77주째 1위를 기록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이 차트가 생긴 이래 2017년 7월 29일자 차트부터 현재까지 17개월 연속 1위에 올라 최장 기간 연속 기록을 자체 경신했다. 또 2016년 10월 29일자 차트에서 1위로 첫 진입 후 현재까지 통산 107번째 1위를 기록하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었다. 방탄소년단의 리패키지 앨범 Love Yourself Girl Answer는 빌보드 277위에 올랐다. 지난해 9월 진입 첫 주 1위로 시작해 현재까지 18주 연속 진입 기록이다. 이어 월드 앨범 1위, Independent 앨범 2위, Top Album Sales 38위, 빌보드 Canadian 앨범 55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외에도 Love Yourself 전 Tear와 Love Yourself 승헌은 월드 앨범 2위와 3위, Independent 앨범 4위와 5위, Top Album Sales 64위와 68위를 기록했다. 방탄소년단은 아티스트 102위도 차지했다.